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최근 다나카의 등장으로 많은 분들이 일본 호스트 문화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호스트 클럽이 많은 진짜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여성의 욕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언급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죠. 일본의 호스트 문화는 여성이 주체적으로 욕망을 이루는 장소로서 음지에서 불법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닌 양지에서 당당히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것은 세계 어느 나라를 봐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물론 한국에도 있긴 한데 상당히 음지에서 운영이 되고 있죠. 일본은 1985년에 풍속영업법이 시행되었고 2015년 6월에 개정된 풍속영업법에서 일본의 호스트클럽은 신1호 영업 구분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이 남성을 접대하는 캬바쿠라와 같은 영업 구분입니다. 오래전부터 법적으로 인정을 받는 서비스라는 거죠. 이곳은 호스호스라는 일본의 호스트클럽의 정보를 알 수 있는 홈페이지로 현재 이곳에 게재된 점포 수만 974점포, 호스트의 인원은 21,532명입니다. 이곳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점포 수까지 합치면 일본 전국에 1,000개 이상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전체 점포수의 약 40%가 도쿄에 모여있으며 카나가와, 사이타마, 아이치, 오사카, 홋카이도 6개 도도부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호스트클럽을 찾는 여성은 약 30%가 같은 유흥업계의 여성이고 나머지가 일반 여성이라고 합니다. 일본 호스트클럽의 시작은 현재 유명한 신주쿠 카부키초가 아니었습니다. 1945년 3월 9일 미국의 도쿄 대공습으로 도쿄 도심 일대에 대량의 폭탄이 투하된 후에 생존한 민간인들은 지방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쑥대밭이 된 도쿄에서 가장 빨리 재건된 곳이 도쿄역 근처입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 이어온 많은 일본의 유흥 문화가 도쿄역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1965년 도쿄역 야에스구치 앞에 나이트 도쿄와 가이보이즈가 호스트클럽의 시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일본 내에서 좀 의견이 분분한데 누구는 나이트 도쿄가 먼저다, 가이보이즈가 먼저다 이렇게 의견이 분분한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생긴 것 같습니다. 처음에 호스트클럽은 접대하는 남성이 손님으로 온 여성과 함께 춤을 추는 사교 댄스의 장으로 널찍하게 댄스 플로어가 있는 형태였습니다. 그때 신주쿠에서는 스즈키 키베라는 사람에 의해서 도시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신주쿠 카부키초에서는 긴자와 아사쿠사의 장점을 결합해서 극장을 둘러싸고 T자 형태로 마을을 구성하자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로서는 상당히 과감하고 독특한 형태였는데 그때의 카부키초 모습이 현재까지 남아있죠. 가부키초 이름 같은 경우는 마을의 중심에 만들어 놓을 극장을 가부키 극장으로 만들고 그 주변을 환락가로 만들 계획으로 이름을 가부키초로 지었지만 가부키 극장은 재정적인 이유로 지어지지 않게 되고 마을의 이름만 가부키초가 된 것이죠. 1967년 신주쿠의 도시 계획을 한 스즈키 키베가 사망하고 1970년에 들어서면서 극장들과 유흥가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스즈키 키베가 구상한 가부키초의 모습으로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1971년 우리가 아는 여성 전용의 호스트클럽인 클럽 아이가 본격적으로 신주쿠 가부키초에 등장합니다. 1980년대 잘생기고 젊은 남성의 호스트를 고용하기 시작합니다. 댄디한 차림이 당시 호스트 스타일이었는데요. 이전까지는 돈 있는 중년의 여성이 주 고객층이었다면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젊은 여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 한국에서도 일본에 이런 시스템이 들어와가지고 제비가 많이 생겼었죠. 일본에서는 호스트, 한국에서는 제비라고 불렀습니다.
제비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사기를 하도 많이 치고 다녀가지고 금방 사라졌죠. 일본 호스트 클럽의 댄스 플로어가 사라진 것은 버블이 붕괴된 1990년대로 호스트 클럽을 찾는 이들이 점점 사라지자 호스트 클럽의 주인들이 점포 월세를 아끼기 위해 여성이 접대하는 캬바쿠라와 협력하여 교대식으로 운영하게 됩니다. 호스트 클럽이 영업을 먼저 종료하면 캬바쿠라가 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월요일은 호스트 클럽이 하고 그 다음날은 캬바쿠라가 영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교대식으로 운영을 하게 된 거죠. 캬바쿠라 같은 경우는 테이블에 앉아서 영업을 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댄스 플로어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테이블이 채워지면서 호스트 클럽도 앉아서 접대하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아이 본점은 댄스 플로어가 있어서 그 옛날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사교 댄스를 한다고 하네요. 버블로 인해 댄스 플로어가 사라진 일본의 1990년대에는 비주얼 락 그룹이 일본 음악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 일본 가요가 많이 영향력이 있는 시기였습니다. 이때부터 비주얼 락 밴드의 인기와 샤기컷이 유행하면서 호스트의 댄디한 머리 스타일이 슬금슬금 삐죽거리기 시작합니다. 2000년대에는 일본 방송에서 호스트를 주제로 앞 다투어 방송을 기획하기 시작합니다. 호스트 클럽이 음지에서 양지로 올라오게 된 이유는 당시 야왕이라는 호스트 만화가 큰 히트를 치고 드라마로 제작되면서 이 드라마를 홍보하기 위해 TV 방송에서 호스트 문화를 소개하기 시작한 것이죠. 호스트 클럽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야왕이 공개되고 평균 시청률 15.5%, 최고 시청률은 20%로 인기리에 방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책으로 출간된 1억 5천만의 사랑, 호스트를 사랑한 4년간의 나날이라는 제목의 책이 출간됩니다. 이 책의 저자는 2000년부터 2006년까지 호스트에 빠지기 전과 빠진 후의 삶을 웹소설에 썼는데 이게 엄청나게 화제가 되면서 소설책까지 나와 큰 인기를 끈 책입니다. 당시 일본 모든 매체에서 호스트 문화를 소개하면서 호스트 붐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유명 호스트들이 월 1,000만엔, 많게는 월에 1억 엔까지 버는 그런 호스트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2000년대의 호스트 스타일은 야왕에 등장한 장발이 많았고요. 당시 유행했던 갸루오 스타일도 많았습니다. 이때 머리가 이상한 스즈모리 스타일이라고 대체 왜 인기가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파판 컷이라고 부르기로 했죠. 유튜브 스타 다나카가 2000년대 호스트 스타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10년 한국의 K-팝 아이돌인 동방신기에 이어서 카라가 일본에 진출에 성공하고 그 뒤를 이어서 빅뱅이 일본 콘서트 관객 동원력 랭킹 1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때쯤 호스트계에서 네오 호스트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유별난 정장 차림이 아닌 명품 브랜드로 쫙 빼입고 평상복 차림으로 여성을 접대하기 시작한 거죠. 이때 롤랜드가 많이 알려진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020년대 최근에 와서는 BTS의 큰 인기로 아예 명칭이 한국계라고 불리며 자니즈계와 한국계로 스타일이 나누어지면서 호스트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시대가 변해가면서 최근에는 SNS로 손님을 만들거나 매칭 어플로 만나 친해진 뒤에 손님으로 만드는 방식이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어린 친구들을 영업 대상으로 삼아서 여러 문제가 생기고 있죠. 호스트 클럽이 법적으로 인정받은 서비스직이라는 것과 서브컬처를 시작으로 나중엔 드라마로 제작되면서 방송을 통해 양지로 올라오는 것까지는 살펴봤지만 여성들이 왜 이들에게 몇 천만 원, 몇 억씩 돈을 쓰면서 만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의 호스트가 많은 진짜 이유일 텐데요. 일본의 정신과 의사 요시다 세이지가 호스트클럽에 중독된 여성들을 상대로 상담을 지속적으로 진행하면서 호스트클럽 의존에 대해 분석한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본만의 호스트클럽 문화를 엿볼 수가 있는데요. 일본 여성들이 기본적으로 호스트클럽을 찾는 이유는 기분이 고양된다, 이상형의 남자를 만날 수 있다, 어쩔 때는 호스트와 사귈 수 있다, 유행을 따라가는 것 같다, 아무도 모르는 내 자신이 될 수 있다, 이 세계에 온 것 같다, 여자로 있을 수 있다, 칭찬받고 싶다. 이런 사례들을 보아 일본 사회의 속마음과 겉마음으로 불리는 혼네, 다테마에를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느 나라나 속마음을 숨기는 것은 있지만 속마음을 감추는 것에 있어서 일본이 특히 유별난데요. 호스트클럽은 여성이 돈으로 호스트를 사는 것으로 지배권과 결정권을 가져서 남성 중심 사회로부터 이탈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장소이자 속마음을 곧잘 드러내지 못하는 그 불안한 정체성에 대한 처방으로 일시적이지만 스스로 요구하는 여성이 될 수 있다는 욕망, 즉 나는 어떤 여자인가 라는 물음에 이상적인 여성으로 실현시켜주는 욕망의 장소로서 일본의 호스트클럽이 기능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즈키 스즈미라는 일본 경제 전문 기자이자 에세이 작가는 일본의 호스트클럽이 많은 이유에 대해서 그것은 우리가 원했기 때문이라고 간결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호스트클럽은 일본 여성 욕망의 반사판이라고 말이죠. 그럼 오늘 살펴볼 건축물은 호스트클럽 아이 본점입니다. 네, 가부키초 아이 혼텐, 이 건물 4층입니다. 이런 샴페인 타워는 얼마씩 드는 거예요? 우리가 살펴본 거는 4층인데 여기는 지하 1층으로 돼 있는데? 나 여기 호스트클럽 들어왔는데 여기가 아이 본점인가 혹시? 와, 엄청 화려하네. 여기 VIP입니다. 네, VIP로 한번 들어가 볼까? VIP에서는 어떤 접대가 이루어지는 거죠? 네, 아, 화장실. <laughs> 여기 화장실도 엄청 화려하네요. 네. 이렇게 댄스 플로어가 있는 거는 여기 아이 본점이 일본에서 거의 유일하다고 하더라고요. 현재 남아있는 호스트 클럽 중에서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본의 게임 중에 다마고찌 아시죠? 다마고찌. 제가 어렸을 때도 인기가 많았는데 아직까지 일본에서 인기가 많거든요. 뭐 알 같은 모양으로 게임을 하는 건데 호스트 클럽이 모성애나 그 여성의 심리적인 것들을 이용해서 육성, 성장 게임 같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상당히 중독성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 여성분들이 특히 애완견에 각별한 것도 있고 캣맘들이 있는 것도 그런 거잖아요. 자기가 열심히 다니면 자기가 응원하는 호스트가 성장하잖아요. 마치 자기가 성장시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한국의 아이돌 팬들이 연습생 시절부터 팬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찐 팬이 된다고 하던데 호스트클럽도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 것 같고, 호스트클럽 매장 간판에 순위도 쫙 붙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항상 고르던 호스트가 그 순위 안에 딱 들어가면은 뿌듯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리고 일본 남성들이 취미생활에 빠져가지고 연애를 잘 안 하는 남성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초식남이라고 하죠. 그런 남성들이 너무 많은 것도 이유인 것 같기도 하고, 아이 본점 근처에 호스트클럽에 빠져가지고 돈을 다 잃거나 그 남자한테 너무 빠져가지고 자기를 안 만나준다거나 호스트클럽에 출입 금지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블랙리스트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돼서 항상 건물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시위를 하거나 떨어지는 그 건물이 어디냐면 토요 시네마에서 위쪽으로 조금만 가면은 네, 이 건물입니다. 여섯 번째 토어 빌딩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호스트 클럽 진짜 많은 곳에 있거든요. 네, 여기. 아, 다나카 여기 밑에서 그 뮤직비디오 찍지 않았나요? 호스트 클럽 다니는 여성들이 여기 자주 올라갑니다. 이유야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